베이징 동계올림픽이 끝나 아쉬운 여러분들 주목해주세요. 베이징 동계올림픽의 열기를 그대로 담은 제103회 전국 동계체전이 2월 25일 막을 올립니다. 동계올림픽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인 선수들이 다시 한번 국내에서 감동의 레이스를 펼치는데요. 이번 올림픽에서 잊지 못할 활약을 펼친 우리 의정부시청 직장운동경기부의 차민규, 정재원, 김민선 선수도 만나볼 수 있답니다. 제103회 전국 동계체전은 강원도 일대와 서울, 의정부 등지에서 2월 25일부터 28일까지 빙상, 스키, 아이스하키, 바이애슬론, 컬링 등 5개의 정식 종목과 봅슬레이 스켈레톤, 산악, 루지 등 3개의 시범 종목 경기가 치러집니다. 우리 의정부 실내 빙상장에서는 2월 23일부터 27일까지 피겨스케이팅 경기가 열리는데요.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대한민국 피겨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돌아온 차준환, 유영, 김예림 선수가 출전을 예고했습니다. 베이징에서의 감동 이어가나요? 이번 동계체전은 코로나19 여파로 지난해 102회 대회가 취소되면서 2년 만에 열리는 겨울 축제인데요. 직접 와서 보고 싶으시겠지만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올해 경기는 유튜브로 온라인 생중계된다고 하니까요. 안방 일렬 응원 부탁드릴게요. 동계 스포츠도 역시 의정부시.